안녕하세요. 볼링아재입니다. 비가 오고 난 후에 아침 저녁으로 매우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젯밤에 가나전 월드컵 경기가 있었죠. 참 아쉽게 3대2로 지고 말았습니다. 전반전에 두 골을 먹고 후반전에 이강인이 교체 투입된 후에 조규성의 연속 헤딩골로 2대2를 만들 때만 해도 아, 분위기가 넘어왔다, 이겼다라고 생각했는데 이후 한 골을 먹고 동점 내지는 역전을 시키지 못해서 지고 말았습니다. 물론 좀 아쉬운 심판의 마지막 휘슬도 한몫을 하긴 했습니다만 하여간 정해진 시간 내에 골을 넣지 못했기 때문에 너무 심판 탓만 하는 것도 우리들의 아쉬움을 더 증폭시키는 일이 아닌가 싶어요. 조 1위로 포르투갈이 확정이 됐는데 남은 한 경기를 통해서 2위를 어느 팀이 차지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관심거리가 되고 있는데 참 경우의 수를 따져가면서 2위 16강 진출을 할 수 있을지 남은 포르투갈전에 모든 걸 쏟아부어야 할 텐데 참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전과 달리 선수들의 매우 헌신적인 참 열심히 뛴다라는 걸 확인했고요. 참 고집스럽게 변화를 시도하지 않는 벤투도 퇴장, 레드카드를 받을 정도로 좀 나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좀 다른 벤투다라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하여간 월드컵 기간에 이 월드컵 보느라 볼링장에 손님들이 텅텅 빈다는 말도 들었는데요. 월드컵은 또 월드컵이고 또 볼링은 볼링 아니겠습니까? 자, 이어서 볼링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내 채널에 과연 동영상이 몇 개나 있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검색을 하면 이렇게 구독자 수까지는 표시가 되지만 예전에는 동영상 개수도 표시가 됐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연 내 채널의 동영상 개수가 몇 개일까 궁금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로그인된 상태에서 내 동영상 클릭을 하면 유튜브 스튜디오로 넘어가게 되지요. 여기서 컨텐츠, 내가 업로드한 컨텐츠 목록이 뜨고 또 재생 목록도 뜹니다만 동영상 개수가 재생 목록별로 뜨기는 뜨지만 총 합계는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 동영상에도 전체 개수 표시가 나오질 않죠. 물론 페이지당 횟수를 확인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지만, 물론 재생 목록 또 동영상 개수를 더하기 해서 확인할 수도 있지만 그건 매우 번거로운 일이죠. 그래서 컨텐츠 안에서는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안에서도 역시 동영상 개수가 몇 개인지 정확히 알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내 동영상 개수를 확인할 수 있을까? 자신의 채널에 이동을 해서요, 검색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홈, 동영상, 모두 재생, 모두 재생을 클릭을 하면 오늘따라 좀 속도가 느린 것 같습니다. 네, 위 상단에 동영상 771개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71개 중에 첫 번째 영상이 지금 재생되고 있다라는 의미죠. 그런데 앞에 보시면 일부 공개라는 표시가 있죠. 이 표시는 공개되어 있지 않은 것은 표시 안 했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공개하지 않은 것 중에 하나는 아직 업로드를 했지만 숨겨놓은 거, 나만 보기 기능 혹은 일부 누군가만 볼 수 있도록 해놓은 거 빼놓고는, 혹은 이전에 업로드했다가 삭제한 것까지는 개수 표시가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 채널의 정확한 개수 확인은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영상 개수가 771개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실제 업로드된 내 채널의 동영상 개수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더 정확한 동영상 개수 확인을 어디서 할 수 있느냐? 위에 프로필 아이콘을 누르시면요, 유튜브 내 데이터라는 항목이 뜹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세요. 유튜브 데이터 내 항목을 보면 유튜브 활동을 찾아보거나 삭제하고 내 데이터가 어떻게 유튜브 및 다른 구글 서비스를 더욱 유용하게 만들어주는지 알아보세요. 정확한 정보가 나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동영상 898개, 비공개, 공개 정확하게 표시가 되어 나옵니다. 그리고 재생 목록은 27개, 공개가 26개고 비공개가 1개라고 표시가 되어서 나옵니다. 그러니 모두 재생을 했을 때 재생되는 771개보다 동영상 개수가 지금 많은 차이가 나는 거죠. 제가 업로드를 했다가 삭제한 것도 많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나는 겁니다. 내 유튜브 대시보드 안에 더 정확한 정보를 유튜브 내 데이터 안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구독, 댓글, 내가 공개한 구독과 댓글이 몇 개 이상인 것도 표시가 되어 나옵니다. 유튜브 데이터 다운로드 방법도 있는데요. 이 방법은 나중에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내 동영상 개수 이후에 내가 무엇을 시청했는지까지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프로필의 유튜브 내 데이터 방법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채널 운영하시다 보면 내 데이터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실 때가 많으실 거예요. 저도 채널 운영한 지가 이제 1년 한 3개월 정도 돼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유튜버로서 몰랐던 것을 채널 운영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은 내 채널에 과연 내가 업로드한 내 컨텐츠, 동영상 개수는 몇 개일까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요약하면 홈, 동영상, 모두 재생 클릭하면 내 동영상의 개수를 확인할 수 있지만 이것은 공개되지 않은 동영상에 대한 정보이기 때문에 정확하지가 않고, 더 정확한 것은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서 내 유튜브 데이터를 클릭하면 정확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다. 네. 내 채널의 동영상 개수를 확인하는 방법. 지금까지 볼링아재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